축하드립니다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. 여러분.
1시간 13분 13초입니다. 기존 PB가 1시간 13분 53초인가? 아마 이번 4월 초에 대구국제 마라톤에서 세운 게 기존 PB였는데 한 달 만에 한 40초 정도 줄여서 1시간 13분 13초로 피니시를 했습니다. 이번 대회에서도 마찬가지로 아디다스의 아디오스 프로 3를 신고 뛰었는데 요즘은 뭐 아디오스 프로 3를 제일 많이 신는 것 같아요. 나이키 신발은 원래, 그러니까 베이퍼 넥스트가 원래 주력 신발이었는데 요즘은 좀 그 아디오스 프로 3의 반발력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대회 때는 좀 주력으로 신는 신발인 것 같습니다. 제가 B조라서 제가 기록 제출을 하는지 몰라가지고 B조로 배정을 받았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냥 뭐 B조라서 입상권에서는 다툼을 좀 못할 것 같고 그냥 이제 뭐 내 레이스를 하자. 제가 대구국제 마라톤 기록이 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냥 뭐 대구국제 마라톤 정도만 뛰었으면 되게 좋겠다라는 생각에 그렇게 뛰었고, 최근 레이스에서는 제가 좀 오바를 하는 경우가 진짜 많았어요. 그러니까 좀 처음에 가다가 이제 대회뽕에 취해서 막 그 컨디션이 좋아서 막 처음에 엄청 내지르다가 오늘 막 사고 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생각이 막 들다가도 막 후반에 가서 그 처음에 오버한 게 막 뒤에 와가지고 막 후반에 좀 무너지는 레이스를 많이 했거든요. 그래서 뭐 기록이 좋더라도 좀 제 나름대로 많이 아쉽고 좀 뭐랄까 아쉽다라고 해야 되나? 그 마음에 안 든 경우가 되게 많았었는데 그래서 그거만 하지 말자, 오버만 하지 말자 해서 아무리 컨디션이 좋더라도 뭐 최대한 누르면서 레이스를 진행했던 것 같습니다. 마지막 2km는 완전 질주를 하자라고 마음을 먹고 뛰었거든요. 그래서 19km가 딱 찍혔을 때 이제 내 나름대로 막 질주를 했는데 지난 페이스와 똑같이 되는 거예요. 제가 한 3분 30초를 딱 설정하고 계속 가고 있었는데 19km에서 막 질주를 해도 막 크게 달라진 거 없이 뭐 2분, 3분 25초, 뭐 마지막 21km는 막 3분 30초 정도로 가더라고요. 그런 거 보니까 뭐랄까 제가 그 처음에 좀 안 눌렀으면, 그러니까 오버를 했었으면 이 후반 마지막 질주 같은 것도 없이 마지막에 좀 퍼지면서 피니시를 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제가 누르면서 간 게 좀 잘했구나, 좀 이번에는 좀 전략을 잘 세웠구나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.
저는 코스는 되게 좋았다라고 생각해요. 제가 좀 도심을 달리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이제 대회에 나가면 막 그런 천변이나 강변을 달리는 것보다 도심을 달리는 게 뭔가 그 도시를 만끽하면서 뛰는 것 같아서 되게 그런 걸 되게 좋아하는데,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서울 한복판을 달려서 기분이 되게 좋았고, uphill이 크게 한 몇 가지가 있잖아요. 근데 그게 크게 저한테는 막 엄청 위협적인 uphill이다라고는 못했어요. 이게 뭐 위협적인 uphill이 좀 잠깐 나와도 이제 지나서는 내리막길이 좀 충분히 부여가 되니까 그때 뭐 페이스를 다시 회복하자라는 생각에 뭐 uphill이 나와도 저한테는 크게 위협적이지도 않았고 뭐 고조도도 마음에 들고 전반적으로 다 좋았습니다. 대회 운영에 아쉬웠던 점은 크게 없습니다. 이게 뭐 굳이 찾자면 그런 기록 제출을 해야 된다는 걸 조금만 더 뭐 문자로 발송해 주던가 아니면 뭐 좀 그 대회 요강에 좀 명확히 적혀 있었으면 어땠을까. 물론 적혀 있었지만 뭐 제가 안 본 탓이 크겠죠. 그래서 그런 거 조금만 더 이렇게 좀 확실히 좀 해줬으면 좋겠다. 그렇습니다. 대회 운영에 좋았던 점은 자원봉사 분들이 이제 러너 분들로 다 구성이 됐잖아요. 이번에 그 자원봉사 분들한테는 춘천 마라톤 티켓과 뭐 여러 가지 리워드가 부여가 돼서 제 주변에 있는 러닝 크루 인원들도 많이 지원을 했었어요. 그래서 그분들이 자원봉사를 하니까 그분들은 다 대회에 막 뛰고 그런 분들이잖아요. 그래서 그분들은 이제 저 대회의 전반적인 운영을 알고 있으니까 뭐랄까 뭐 알아서 척척척 하시는 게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좀 스무스하게 대회 진행이 되지 않았나, 그분들 덕분에 좀 대회 운영이 잘 됐다라고는 생각합니다. 뭐 물론 그 메달 배송 이슈는 있었는데 그거는 뭐 아쉽지만 뭐 어쩔 수 없는 거고, 뭐 좋았던 점은 뭐 그렇다. 이제 더워지니까 그 대회에 나가서 좀 쓰러지는 분들을 많이 봐요. 지난 5월 대회에서도 몇 분 본 것 같고, 이제 6월, 7월 혹서기 대회들 나가면 대회장에서 앰뷸런스 소리가 정말 많이 들리거든요. 그래서 뭐 저도 그렇지만 여러분들도 최대한 이제 건강 관리 좀 하면서 대회 나갔으면 좋겠고, 뭐 건강하게 이번 2023년 여름을 달리시길 바랍니다. 끝.